포물선과 직선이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나기 위한, 적어도 한 점이 만나기 위한 거라는 거는 한 점에서 만나도 되고, 예를 들면 이렇게 직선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도 된다는 소리잖아요. 자, 이걸 통틀어서 같이 보게 되면 판별식 D가 0 이상이 되면 되죠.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2a와 만난다 는 하면 되죠. 2x 플러스 2가 되죠. X제곱 좌변을 이항하면 플러스 2a 마이너스 1x 1 되고 플러스 2a 마이너스 2는 0 됩니다. 자, 4분의 d를 하게 되면 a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2가 되죠. 이것이 0 이상이 되면 되죠. 전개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2a 플러스 2 0 이상이 되죠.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이 0 이상이 되죠. A 마이너스 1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3이 0 이상이 됩니다. 자, 이거 어떻게 되죠? 양팔 벌려야 되죠. a가 1 이하 또는 a가 3 이상 이렇게 됩니다.